야, 잘 노네요. 어, 아이고 잘 노네요. 야생고양이였는데도 장난감 가-, 잘 가지고 놉니다. 한 이 주, 삼 주 동안은 경직대가 있었거든요, 얘가. 그런데 이제 마음을 딱 열고 나서부터는 뭐 장난감도 잘 가지고 놀고, 사람도 뭐 만져주는 건 너무 좋아하고, 이리 와 하면 부르면 오고, 아주 뭐 개냥이가 돼버렸습니다. 얘는 어쩌면 좋습니까? 하, 생후 이십오 일 때 그 갓난쟁이를 밥 먹이 가면서 지하 십 미터 되는 거 밥 먹이 가면서 삼십 일째 데리고 나왔는데 그렇게 사람 좋아했는데 무조건 보세요. 이렇게 엄폐 있다가 뛰어가지고 앞발로 그냥 탁 잡고 치고 물고 뒷발로 팡팡 치고 이것밖에 안 해. 엄청 단순해. 이리 와 해도 달려오는 게 아니에요. 얘는 공격하러 오는 거지. 지는 그게 놀이죠, 놀이. 이제 수렵하는 게 놀이죠, 지는. 얘는 안 그런데 얘는 진짜 진짜 사람 물고 난리 났던 앤데 사람 보면 기겁하고 도망갈라 그러고 막 털 세우고 하악질하고. 근데 이보세요. 이제 그냥 만지면 이렇게 좋아하고 핥고 잡고, 잡을 때도 엄청 조심해서 잡습니다. 조심해서 핥고 물 때도 살살 물고 세게 물어도 안 다치게 물거든요. 근데 우리 복어는 이보세요. 복어는 막 상처를 다 내버립니다. 손에. 우리 복어 힘 조절을 못해. 아유, 복어야, 이리 와. 힘 조절이 안 돼갖고 니가 있잖아. 얘가 왔습니다. 오히려. 오히려 얘가 끔딱지, 끔딱지가 됐네. 얘가 끔딱지가 됐어요. 아이고, 엉덩이 팡팡 해줄까? 응? 배도 만져주고. 응? 어이, 어이, 잘, 어이, 잘 노네. 어. 아이고, 잘 노네. 행복합니다. 우리가 맨날 얘랑 놀아줬는데 이제 자기들끼리 놀 수 있어가지고 더 행복해요. 같이 놀 수 있으니까. 아이고, 저 보세요. 같이 노는 게 너무너무 보기 좋고 행복합니다. 아이고, 아유, 새벽 두 시에 구조한 애기. 뼈가 앙상하고 꼬리뼈 부러지고 콧물 흘리고 폐렴 기관지염이 있어갖고 쟤는 지하 십 미터에서 제보 오 일 만에 건물이 너무 큰 조형물이라 가지고 샷이 뜯는데 허락받는데 사 일 걸렸어요. 그 잘못 뜯었으면 우리가 수백 수천만 원 물어줘야 되거든요. 근데 하여튼 뭐 동생이 전문가라 가지고 잘 뜯어가지고 다시 재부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다행히 수백 수천만 원을 아낄 수가 있었습니다.